아티팩트를 설명하죠. 아티팩트는 아이온탑에서 나온 신비한 유물입니다. 각각의 아티팩트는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완전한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릅니다. 그저 그 힘의 일부분을 사용하는 것뿐이지요. 아티팩트를 발동하려면 발동석이 필요합니다. 아티팩트는 능력에 따라 많은 적에게 한꺼번에 큰 피해를 주는 공격형도 있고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방어형도 있습니다. 전황을 일시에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이니만큼 되도록 많은 아티팩트를 점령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아티팩트에는 강력한 수호자가 붙어 있습니다. 아티팩트를 점령하려면 그 수호자를 굴복시켜야만 합니다.
키스크를 아십니까? 데바를 불멸의 존재로 만들어주는 키벨리스크를 휴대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? 키스크는 휴대할 수 있는 키벨리스크입니다. 전장에서 키스크를 이용하면 부활할 거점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키스크는 사용 시간이 제한돼 있고 크기에 따라 영혼을 각인할 수 있는 인원이 다릅니다. 어쨌든 요새를 두고 공방을 벌일 때는 빠뜨릴 수 없는 필수품이죠. 키스크가 파괴되면 애초에 각인했던 키벨리스크에서 부활하게 됩니다. 그 경우 데바들이 전장에서 이탈하게 되어 아군의 전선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키스크가 파괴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
용족의 반항이 심해졌어요. 어비스가 위험한 가장 큰 이유는 마족이 아니라 용족 때문입니다. 그 중에서도 용족 전투모함 드레드기온은 대항하기 힘든 상대죠.
드레드 기온은 언제 어디서 나타나서 어디로 가는지, 어떤 경로로 움직이는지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언제든 갑자기 나타날 수 있죠. 드레드 기온이 등장하면 수많은 드라칸을 투하하는 동시에 싣고 있는 무기로 치명적인 공격을 쏟아붓습니다. 현재로선 드레드 기온을 효과적으로 격파할 수 있는 약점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. 드레드 기온이 나타나면 피하는 것이 최선의 대처 방법이죠.
어서 오세요.